안녕하세요. 말 한마디로 인복을 만드는 법. 우리는 종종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습니다. 가까운 사람들이 하나둘씩 떠나갈 때 그 이유를 알지 못해 답답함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자신을 탓하고 왜 내가 인복이 없는지 고민하게 됩니다. 그러나 사람들과 오래도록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면 인연은 운명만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사실 인연은 대부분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느냐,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친절하고 배려심이 많은 사람이라도 말의 양이나 내용이 지나치면 상대방에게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김숙자 씨의 이야기처럼 그녀는 늘 친절하고 배려심이 깊은 사람이었지만 사람들은 오히려 그녀의 곁을 떠났습니다. 이유는 그녀가 자신의 마음을 너무 많이 드러냈기 때문입니다. 상대방이 불편해할 정도로 모든 것을 다 털어놓다 보니 어느 순간 사람들은 그에게서 거리감을 느꼈던 것입니다. 그녀는 한 지인의 조언을 듣고 그 이후로 말의 양을 줄이고 감정을 조금씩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사람들은 그녀와 더욱 편안하게 소통하게 되었고 관계는 더욱 깊어졌습니다. 이처럼 진심만으로는 부족할 때가 많습니다. 말이 군가처럼 위로하고 도울 수도 있지만 동시에 피로를 주고 거리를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말은 곧 습관이 되고 그 습관이 우리의 인연의 질을 결정짓습니다. 말의 힘 상대를 인정하고 고마움을 표현하는 법. 지혜로운 사람들은 언제나 상대방을 인정하고 고마움을 표현하는 언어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을 높이기보다 상대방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말을 자주 합니다. 예를 들어, 당신 덕분에 일이 잘 풀렸습니다. 또는 언제나 책임감 있게 일하시네요. 와 같은 간단한 칭찬은 상대방에게 큰 기쁨을 줍니다. 상대방은 이런 작은 인정에 큰 감동을 받습니다. 하지만 현대사회에서는 사람들 간의 관계가 바빠지면서 고마움을 표현하는 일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큰 힘이 되었습니다. 같은 간단한 인사 한마디가 주는 효과는 매우 큽니다. 작은 감사를 표현하는 습관이 사람들 간의 관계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겸손한 말, 자신의 부족함을 표현하는 법. 겸손은 사람들에게 편안함을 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신을 낮추는 것이 자신을 비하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저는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노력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면 상대는 그 사람의 배움에 대한 열정을 보고 기꺼이 자신의 경험을 나누고 싶어집니다.
이런 말은 서로 존중하는 태도를 만들어가며 자연스럽게 호감과 신뢰를 형성하게 됩니다. 불행을 반복하는 말, 자랑과 비교를 피하라. 반대로 관계를 멀어지게 만드는 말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끝없이 불행을 호소하는 말입니다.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그것을 반복해서 말하면 상대방은 점차 지치게 됩니다. 처음에는 공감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피로감만 쌓입니다. 이럴 때는 나도 힘든 일이 있지만 이겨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정도의 한마디로 상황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희망의 조각을 덧붙이면 사람들은 더 이상 부정적인 에너지에 지치지 않습니다. 또한 지나친 자랑과 비교도 관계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자주 자랑하거나 타인과 끊임없이 비교하는 말을 하면 상대방은 자신을 평가하게 되고 그 결과 자존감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랑하는 사람보다는 겸손한 사람에게 더 마음이 갑니다. 말 한마디가 만드는 인복. 말은 단순한 언어가 아닙니다. 동양 철학에서는 말은 기운이다라고 합니다. 공자는 말이 그 사람의 뿌리라고 했고 정약용은 말을 덜고 뜻을 더하라고 했습니다. 말은 우리가 상대방에게 전달하는 에너지입니다. 말이 길고 화려할 필요는 없지만 진심이 담긴 말은 신뢰로 이어집니다. 예를 들어 수고하셨습니다 한마디라도 진심을 담아 차분히 말하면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건성으로 말하면 오히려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말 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 말의 중요성을 머리로는 이해하지만 실천하기 어려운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를 위해 작은 시도부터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에 세 사람에게 감사 인사를 하겠다고 결심해 보세요. 그 결심을 실천하는 것만으로도 말 습관을 바꾸는 첫걸음이 됩니다. 몇 번 반복하면 그 습관이 몸에 배게 되고 자연스럽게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게 됩니다. 말 한마디가 관계를 바꾼다. 피곤하다 대신 조금 힘들지만 잘 버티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만으로도 분위기가 부드러워집니다. 말 한마디가 사람을 끌어들이거나 멀어지게 만듭니다. 말하기 직전에 잠깐 멈추는 습관도 중요합니다. 그 한 박자만의 여유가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지 않고 더 나은 말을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상대가 실수했을 때 왜 그랬습니까? 라고 지적하는 대신 다음에는 어떻게 하면 더 괜찮을까요? 라고 물어보면 관계가 부드럽게 풀립니다. 결론 인복은 말에서 시작된다. 결국 사람들은 말 한마디로 기분이 좋아지고 말 한마디로 실망합니다. 작은 차이가 모여 인연을 만들고 그 인연이 결국 인복을 만들어냅니다. 내일, 오늘 만나는 사람에게 고맙습니다 라고 말해보세요. 그 한마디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당신의 인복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인복은 거창한 사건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말 습관을 조금씩 바꾸는 작은 실천에서부터 시작됩니다.